여러분 안녕. 오늘 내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. 내가 제일 많이 방송하다 보니까 유에스비, 어, 핸드폰은 당연히 있는 것이고, 당연히 또 칫솔도 하나 있고, 번호판도 있어. 팔팔 올림픽 때 번호판이야. 컴퓨터 하나 있고, 형광등 하나 있고, 공구도 하나, 연료 첨가제 넣어야 되니 다 열리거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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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렇게 많은데 내 차에는 뭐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아? 한번 볼래? 안녕하세요. 모두의 친환경 오렌지테레비 O'Car 명불허전 박병일 명장입니다. 꽤 오랜 기간 자동차에 대해 여기저기 조언을 제가 많이 했는데 정작 나는 어떤가? 제 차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What's in 명장카 편을 준비했습니다. 함께 보도록 하시죠. 가시죠. 아마 그동안에 제 차는 실내 안에를 보여주는 건 오늘 사실 처음이거든요. 방 안에 들어가든 차에 들어오든 향이 좋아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제가 방향제 강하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고, 제가 이거 몇 년째 지금 계속 사고 있는데 아주 이제 웃는 모습이어서 내가 혹시나 찔그릴 수 있는 것도 얘 때문에 웃는 경우가 있어요. 아무래도 요새 이제 햇빛도 강해지고 제가 나이 먹다 보니까 눈이 좀 이제 시야가 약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선글라스, 선글라스를 꼭 요 가까운데 손에 딱 하는데 여기 비치하고 있거든요. 딱 쓰고 운전하면 아, 눈에, 눈에 피로도 적고 아주 좋아요. 근데 여러분, 제가 이 선글라스가 지금 색깔이 까만데 만약에 장거리 운전하게 되면 까만색보다는 황색이 눈에 피로가 적어요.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운전할 때 혹시나 추돌 사고 났을 때 내가 빠져나오지 못하면 안 되잖아요. 자, 안전벨트 이렇게 맸거든요. 갑자기 이렇게 당길 때는 이렇게 브레이크 들어줘야 되거든요. 아니면 또 차 문이 만약에 어디에 끼어가지고 안 열릴 때 탈출하는 게 유리밖에 없잖아요. 이게 망치 하나 아주 가까운 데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. 요 가까운 데 요 콘솔 박스에 딱 넣고요. 또 하나가 뭐냐면 여기 보면요, 밤이라든가 이렇게 뭔가 문제가 있을 때 뭔가 이렇게 등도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등도 이렇게 반짝반짝 해서 차에 올려서 사람들한테 아, 뭐 안전 표시도 해주고요. 유리도 깰 수 있어요, 이거 유리도. 그 다음에 요게 칼도 있잖아요, 커터칼. 그래서 여기에 안전벨트가 많이 안 끊어지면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쫙 긁어주면 쉽게 빠져나오니까, 그래서 저는 문에 하나 이렇게 넣고요. 요 콘솔 박스에 이렇게 하나 넣고, 항상 두 개를 가지고 다니니까 비상시에 쓸 수 있는 거 중요하죠. 그 다음에 내 차가 불이 났거나 아니면 다른 차에 불 났을 때 그 응급처치할 수 있는 게 사실 소화기잖아요. 근데 소화기가 저 트럭에 있다면 또 이동해야 되고 빼야 되고 아마 시간 걸릴 거예요. 아주 굉장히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저는 소화기를 아주 가깝게 둡니다. 그리고 여기 조수석 바로 소화기를 딱 이렇게 손만 닿으면 가져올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. 이렇게. 초기 진압은 요 정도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큰 차 같은 거는 아, 요거보다 조금 더 큰 용량을 가지고 설치하는 것도 좋아요. 제가 지금 앞에 이렇게 몇 가지 설명드렸죠. 안전과 연결된 용품들은 손에 가까이, 내 주변에 가까이 설치하는 거가 굉장히 중요하고요. 또 하나, 이동을 자주 하면 안 돼요. 될 수 있으면 거기 고정시켜야 내 머릿속에서 기억하는데 오른쪽에 놨다, 왼쪽에 놨다, 뒤에 놨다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쉽게 쉽게 달 수 있는 데다가 설치하는 게 굉장히 좋겠다, 이 생각이 좀 듭니다. 뒷좌석이 좀 복잡하죠. 항상 제가 촬영을 이거기 저기 많이 하다 보다 보니까 옷이 많아요. 이렇게 여기에 이런 옷도 있고 또 양복 입어야 되잖아. 양복도 있고. 이거 명장이, 양복 명장이 만든 거예요. 그래서 뒤에 이렇게 보면 기존의 품하고 달라요. 요 정도는 하나 가지고 다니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찐덕찐덕하게 일어나요. 이런 게, 이런 거. 요새 애들 장난도 많이 하죠. 여기 이 안에 먼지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었다가 빼면 먼지가 다 빠져나와요. 이렇게. 또 유리도 마찬가지로 요 사이에 이런 걸 때 눌러, 눌러서 빼면 아주 찐덕찐덕 해가지고 잘 붙으니까 하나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마다 쓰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. 요즘 자동차는 아무래도 전자부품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. 옛날에 부품은 이만에서 이만 오천 개, 요새는 삼만에서 삼만 오천 개, 이렇게 만 개 정도가 늘어난 이유가 뭘까요? 자동차의 전자부품이 굉장히 많아졌어요. 특히 실내 안에 컴퓨터라든가 이런 센서 부분이 많아요. 그래서 습도가 차면 전자부품이 녹이 슬거나 아니면 접촉 불량 생겨가지고 트러블 생기는 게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수분을 제거해주는 이렇게 이런 거. 여기에 이런, 이런 것도 돼 있는 거지만 만약에 없으면 주머니 있잖아요. 주머니. 주머니에다가 굵은 소금이라든가 아니면 숯 같은 거를 한 세네 군데만 전자부품 있는 데 놓게 되면 자동차 습도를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어서 자동차 관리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니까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 사람의 성격이라든가 취향, 취미를 알고 싶으면 트렁크를 열어봐라. 저의 트렁크 속 궁금하시죠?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. 저도 짐을 좀 많이 실는 편인데 사실 무게는 얼마 안 나갑니다. 이거는 누구나 필수인 게 있어요. 걸레는 필요해요, 사실은요. 그죠? 어떤 상황에서 뭐 성에 낀다든가 뭐 유리에 낀다든가 닦는 거 정말 필요한 것 같고, 아무래도 타이어, 공기압이 셀 수도 있고 저압되면 아, 고속도로에 난감하잖아요. 그래서 공기압을 측정하거나 공기압을 보충시키는 컴프레셔. 요새는 스페어 타이어가 없기 때문에 이건 꼭 필수예요, 사실은요. 날씨의 변동이 있다 보면 아무래도 실내가 습기가 차잖아요. 앞이 안 보일 때 있어요. 그리고 닦아도 잘 안 닦이는 게 있어요. 그럴 때는 화학약품이 필요하잖아요. 그때 쓰는 케미칼, 이렇게 굉장히 필요합니다. 그래서 유리막 코팅제 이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하나 꼭 갖고 다닐 필요가 있어요. 자, 진짜 중요한 게 또 뭐냐면 비가 많이 올 때 유리 같은 경우에 이물질이 껴있잖아요. 박박 문지르도 안 닦여요. 뭐 그렇다고 뭐 퐁퐁 닦아도 안 닦이는 게 있잖아요. 이럴 때는 유막을 닦아주는 게 있어요. 이런 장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뿌려서 스펀지로 계속 닦아주면 와이퍼라든가 브러쉬를 이용하는 것보다 굉장히 좋으니까 하나쯤 꼭 필수다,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또 하나가 진짜 필수는 와셔액이죠. 보통 일 년에 우리가 와셔액을 보통 세 개에서 다섯 개 쓴다고 그래요. 한 개 이상 가지고 다니는 것도 좋겠다, 이렇게 봅니다. 그 다음에 만약에 산이라든가 산악지역 갔을 때 어떤 시골에 갔을 때 정말 펑크 때문에 곤란하거든요. 카샵도 없어요. 보험회사 불러도 몇 시간씩 걸릴 때 응급조치하는 방법, 우리 예전에 한번 제가 가르쳐줬죠. 이렇게 키트가 있어요. 이렇게 공구 세트가 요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전문가 아니래도 다른 것보다도 제일 필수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명장인데 아무래도 길가에 차가 이렇게 서 있다든가 뭐 또 지역에 갔는데 어? 명장님이시네. 근데 그 차가 고장났어. 그러면 아무래도 내가 명장이라서 손에 아무것도 없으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공구가 필요하죠. 그래서 제가 공구를 여기 딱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공구가 좀 많아요. 많은 편이죠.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 그걸 자동으로 이렇게 끼워줘 놓고 막 하면 빨리 빨라요. 뭐 우산은 당연히 사람들 갖고 다녀요. 그죠? 근데 옆에 이상한 게 하나 있어요. 내가 이순신 장군도 아닌데 <laughs> 아니 이거 목공을 왜 갖고 다니세요? 막 이러는데 제가 예전에 사실 무술 영화를 엄청 좋아했어요. 옛날에 뭐 외팔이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어때요? 딱 폼이 좀 괜찮습니까? 이렇게. 어? 자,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대부분 여기를 열면 이제 좀 특수공구가 나오죠. 안전 삼각대가 나오는데 이 안전 삼각대는 우리가 법규에 나와 있죠. 보통 백 미터 할 때는 가까이 있으면 안 돼요. 여기 대면 안 돼요. 고속도로 같은 데는 백 미터 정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끼워가지고 뒤에, 뒤에 설치하는 거 아시죠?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이 또 요새 수입차라든가 이런 한 거는 특수공구가 있어요. 이런 거. 우리 국산차 같은 경우는 이런 게 특수공구가 없어도 돼요. 근데 수입차 같은 경우는 그 볼트의 여섯 개, 다섯 개 중에 이렇게 특수의 공구가 없으면 타이어 뺄 수 없습니다. 내 차가 중고차를 사거나 아니면 또 내 차가 새 차라 하더라도 이거 잊어버리면 타이어 못 빼니까, 아니면 또 이거 새로 구입해야 되니까 내 차에 이렇게 특수 공구가 타이어를 빼는 공구가 있나 없나 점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봅니다. 오늘은 제 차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, 저는 차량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를 What's in my car 특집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혼자 운전하든 누구를 태우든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주행을 즐길 수 있도록 본인에게 맞는 필수품을 항상 체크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모두 친환경 오렌지테레비 O'Car 명불허전 박병일 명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원이 그린 친환경 세상. 엘피지, 수소, 전기 등 친환경 에너지를 한 곳에서. 포인트로 다양한 혜택까지. 미래의 친환경 에너지 세상, 이원이 펼쳐갑니다.